함께 찬양할까요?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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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어두운 죄에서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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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영원한 생명으로 turning. 나는 변화됐네. 예수님 만나고 나는 달라졌네. 말씀을 따라 turning. 더 이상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나 turning, turning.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오직 믿음으로 변화된 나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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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예수님 품으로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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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주님의 뜻으로 turning. 나는 변화됐네. 예수님 만나고 나는 달라졌네. 말씀을 따라 turning. 더 이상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나 turning, turning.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오직 믿음으로 변화된 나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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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함께 기도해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 진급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사랑 안에서 키가 자라듯 믿음도 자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지혜롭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책임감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모아 주님께 드립니다. 쓰이는 곳마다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고 말씀과 복음이 흘러가는 곳에 쓰여지기를 기도합니다. 저희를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을 은혜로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예물을 올려드립시다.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감사하는 어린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역대상 16장 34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헤븐킨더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감사하는 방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감사의 표현들은 어떤 방법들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우리 말씀 속에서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출발! 친구들, 이 아름다운 지구를 보세요. 이 지구는 누가 만들어 주셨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대답해 준 것처럼 바로 이 아름다운 세상, 이 지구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를 주신 하나님께 우리 모두 감사해야겠죠. 그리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아름다운 자연들은 모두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만드시고 더욱더욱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헤븐킨더 친구들이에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 공주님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나중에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 왕자님처럼 공주님처럼 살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다음에 가장 먼저 만드신 첫 번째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아담과 하와예요. 이 아담과 하와에게 이 아름다운 자연들을 선물로 주시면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어느 날 아담과 하와에게 위기가 하나 찾아왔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약속했던 선악과를 따먹어버린 일이 생겼었죠. 아담과 하와가 그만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 모든 자연을 선물로 주시면서 딱 하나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고 하나님과 약속했었는데 그 약속을 그만 어겨버리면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 말고도 많은 아름다운 자연들을 주셨는데 아담과 하와는 욕심을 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도 어기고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했어요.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슬퍼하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셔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주신 것처럼 헤븐킨더 친구들에게도 아름다운 지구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 싫어 싫어 하면서 죄를 짓고 죄의 동굴로 우리가 숨어버린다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약속을 어겼을 때처럼 매우 매우 슬퍼하시면서 속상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더 좋은 것을 찾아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면 하나님 마음이 무지무지 속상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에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가족들도 주셨고 또 친구들, 재밌게 놀 수 있는 장난감, 매일매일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들까지 우리 친구들에게 많은 것들을 선물로 이미 주셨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교회도 있고 또 교회에 오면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있잖아요. 그렇게 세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감사해야 될 것이 너무너무 많아서 아마 이 열 손가락이 다 모자랄 거예요. 이 모든 것 하나하나에 감사하는 어린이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이자 또 우리가 하나하나에 감사하는 이 모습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들이에요. 사랑하는 헤븐킨더 친구들은 모두 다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어린이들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세어보면서 눈을 반짝 뜨고 오늘은 무슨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 어떤 감사의 열매가 나에게 열릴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고 또 기쁨의 열매도 주렁주렁 맺히게 될 거예요. 하루 1일 1감사를 실천하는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면서 오늘은 또 어떤 감사가 있을지 함께 찾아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 감사하는 어린이가 됩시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